찹쌀가루에 뜨거운 물을 넣고 반죽을 하면서 많이 치대어 줍니다. 조금씩 잘라서 새알을 만들어 줍니다. 새알 크기는 구슬 크기 정도가 적당합니다. 만들어진 새알은 접시 위에 놓아줍니다. 무를 납작하게 썰어줍니다. 무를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달구어진 냄비에 참기름 1스푼, 들기름 1스푼을 넣어줍니다. 채 썰어 놓은 무가 고소함에 스며들도록 볶아줍니다. 다시마 물이랑 쌀뜨물을 1대1로 넣어주겠습니다. 국간장도 1스푼 넣어주시고요. 뚜껑을 닫고 무가 푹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. 멸치액젓이랑 소금으로 간을 하겠습니다. 팔팔 끓으면 새알을 넣어줍니다. 새알이 익으면 위로 둥둥 떠오릅니다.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1스푼을 넣고 팔팔 끓인 후 드시면 됩니다. 피부 미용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는 새알 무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